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이코인 파이노드 긴급 패치가 된 상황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사오 버전을 지금까지 몇 년째 쓰고 있다가 삼월 십사일 날 한 달도 안 됐죠? 예, 영 점 사구 버전, 예, 사 점 구 버전으로 삼월 십사일 날 업그레이드가 됐잖아요. 아, 근데 지금 사월 십일인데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 예, 사 점 십 버전이 오늘 긴급 패치가 됐습니다. 한 달도 안 돼서 야심차게 준비한 사 점 구인데 한 달도 안 돼서 긴급 패치가 됐다. 예, 음, 뭔가 좀 문제가 있다고, 예, 아, 뭔가 긴급하게 수정할 부분이 있었나 보죠. 예. 이렇기 때문에 업데이트 됐다고 무조건 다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그 시청자분들한테 그 너무 서둘러서 업데이트는 하지 마시고 좀 지켜보고 상황을 지켜봐서 정말 이 버전이 이득이 된다고 판단되면 그때 하셔도 뭐 늦지 않기 때문에 상황을 봐가면서 사 점 구 버전으로 예, 교체를 하실 것을 그렇게 권해드렸었는데요. 뭐 예상대로죠. 예, 뭐 한 달도 못 버티고 <laughs> 한 달도 못 버티고, 예, 예, 사 점 구 버전으로 최근에 바꾸신 분들은 분명히 빠르게 조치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긴급하게 패치가 나온 걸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요. 사 점 구 버전으로 하셨던 분들은 빠르게 업데이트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laughs> 빨리 업데이트하는 게 좋습니다. 사 점 구 버전 쓰시는 분들은 빠른 업데이트를 해주실 것을 예, 권장드립니다. 자, 그럼 노드 사 점 십 버전을 하는 방법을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지금 노드 창의 맨 위에 파일, View, Help 메뉴에서 Help, 그럼 파이 네트워크 홈페이지로 접속하게 되는데, 요 상단에 파이 블록체인 밑에 파이노드 요 메뉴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자, 윈도우 버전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예. 요 오른쪽 상단에 다운로드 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버전 영 점 사 점 십 급했나 봅니다. 한 달도 안 돼서. 예, 이례적이죠. 이례적입니다. 예, 문제가 있으니까 빠르게 문제점을 수정해서 이렇게 나온 것으로 추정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영 점 사구 버전을 업데이트 최근에 하신 분들은 빠르게 십 버전으로 업데이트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영 점 사구 버전 최근에 업데이트, 업데이트 하신 분들은 십 버전으로 하는 게 좋다고 판단되는데, 그럼 기존에 사 점 오 버전 쓰셨던 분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냐고 물어보신다면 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건 정답이 없어요. 저라면 사 점 오 버전을 유지하면서 예, 사 점 십 버전이 우리 파이오니어 노드 가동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고 명확하게 판단이 되면 그때 바꾸는 게 어떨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직도 수정할 게 너무 많아서 이, 어, 사 점 십 버전이 지금 아직 완성형 버전이라고 보기엔 어렵다라고 판단되거든요. 이 부분은 그렇게 마무리하고 사 점 십 버전 빠르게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이씨, 뜸들이다가 없어졌네. 그럼 다시. 자, 파일 열기로 사 점 십 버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사 점 영구 버전에서 사 점 십 버전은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파일 종료 안하고 바로 설치하셔도 예, 상관없습니다. 자, 바뀐 게 뭐가 있나 육안으로 확인되는지 보겠습니다. 파이노드 사 점 십 버전, 예, 바뀐 모습이 뭐가 있는지 육안으로 한번, 육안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볼게요. 파이노드 메인 페이지는 뭐 동일하고요. 노드? 파이노드? 자, 업데이트 하고 나시면 포트 체크 다시 해주셔야 됩니다. 예, 포트 닫혀요. Check now 누르셔서 포트 체크 다시 해주시고, 자, 포트 열 개 열리는 거 꼭 확인하신 다음에, 요거 세 개가 다 켜져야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아니, 요 중간에 이렇게 꺼집니다. 그러니까 뭐 왜 두 개냐고, 아이, 왜 두 개냐고 이런 질문은 좀 <laughs> 예, 아, 이런 전화는 좀 하지 마세요. 예, 예. 포트 열 개가 열리는 걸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여기는 크게 뭐 의미를 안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Continue. 노드 버튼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Troubleshooting. 잠깐만요. 네, 여기도 뭐 크게 변화 여기도 뭐 변한 거 없는 것 같고. 네, 업데이트하면 incoming은 초기화됩니다. 예, 업데이트하면 저번에도 영 점 사구 버전 했을 때도 네, incoming 다시 모아야죠. 네, incoming 다시 영 점 사 점 십 버전, 네, 사 점 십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이렇게 완료됐고요. incoming은 초기화되니까 다시 만들어가면 되고, 뭐가 바뀌었나? 네, 육안으로는 바뀐 게 없습니다. 자, 뭔가 보이지 않는 뭐 버그나 영 점 사, 영 점 사구 버전에서 뭔가 보이지 않는 버그나 이런 부분들을 수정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영 점 사구 버전 쓰시는 분들은 빨리 사 점 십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셔서 노드를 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노드 컴퓨터도 판매하고 있는 거 아시죠? 자, 이번 달에는 삼십이 thread 육십만 원에 저희가 예, 준비했습니다. 가급적이면 한 단계 위인 요 삼십육 thread, 요 삼십육 thread가 가성비가 아주 좋게 나오고 있으니까요. 백만 원짜리가 부담되시는 분은 요 삼십육 thread도 그 일 년 안에 노드 점수 십오 점 이상 나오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요. 예, 가성비 따지시는 분들은 예, 삼십육 thread 준비하시면 되고, 파이 노드 프로그램 상에서 가장 최적의 상태로 돌아가는 노드 컴퓨터를 준비하고 싶으시다면 예, 육십사 thread 백만 원짜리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게 노드 점수 가장 잘 나와요. 현재 일 년도 안 돼서 이십 점 넘게 나오길 원하시는 분들은, 이십 점 넘는 점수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육십사 thread 이걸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집에서 이거 구매하셔서 집에서 노드 관리 잘 하시면 되는데요. 집에서 돌리기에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 노드 관리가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작업장에서 노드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관리 맡기시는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노드 관리도 앞으로 많이 이용해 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